사랑하는 동구 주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기호 1번 신효철입니다. 4월 10일은 우리 동구 주민을 위해 일해줄 일꾼을 뽑는 국회의원 선거일입니다. 주민들 목소리 담은 법 만들고 주민들 위해 행정감시하고 주민들의 어깨 위에 얹힌 무거운 짐을 덜어드리는 게 동구갑 국회의원의 역할입니다. 선거 때가 되니까 갑자기 생판 모르는 사람이 내려와서 친한 척 합니다. 새삼 느낍니다. 지역 주민들에게 인정받는 일이 얼마나 크면 100억 넘는 재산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나오겠습니까? 묻겠습니다. 이제껏 지역을 위해 무엇을 했습니까? 저 신효철은 구의원 시절부터 지역을 벗어나 본 적 없이 꾸준히 봉사하며 일해왔습니다. 100억 재산 없고 그런 재산 가진 사람 타고 다니는 외제차는 없지만 열린 귀와 따뜻한 심장, 보는 눈과 튼튼한 두 다리가 있습니다. 국산이지만 동구 주민을 위해 타고 다닐 차도 있습니다. 구의원으로 지역민들을 위한 조례를 만들고 그 성과가 나왔을 때 아낌없이 박수쳐 주시는 지역 주민들을 보며 일하니까 좋고 보람되고 그랬습니다. 그런 지역 주민들의 칭찬과 격려 다시 받고 싶어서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제 좀 더 큰 일을 해야겠습니다. 저 신효철 이제 22대 국회의원 반드시 진출해서 우리 동구의 30년 발판을 만들어 놔야 속이 시원하겠습니다. 지역민들이 원하는 거면 뭘 못하겠습니까? 국회에 가서 법 만들고 예산도 따오고 정부 여당에도 협조 구하고 상대당하고도 힘을 합치고 또 싸울 일 있으면 민주당 내에서도 싸우겠습니다. 저는 일을 해야 사는 맛이 나는 오직 뚝심과 배짱 하나로 이날 이때까지 살아온 사람입니다. 어디 가서든 당당하게 지역민들의 바람을 현실로 바꾸는 일에 앞장설 자신이 있습니다. 니는 마음에 드는데 민주당은 마음에 안 든다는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 지역민들을 위한 마음 하나로 어렵게 선거에 나섰는데 민주당 저도 마음에 안 듭니다. 지역을 위해 민주당이 한 일 제가 봐도 없습니다. 부끄럽습니다. 그리고 죄송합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동구 주민 여러분, 국민의힘에 그렇게 몰아줘도 안 바뀌는 걸 보면 이번 선거 지나고도 마찬가지일지도 모릅니다. 지역에서 국민의힘은 너무 세서 어떤 말도 안 먹힙니다. 하지만 민주당은 다릅니다. 민주당이 더 참신해서도 지역일을 더 잘해서도 아닙니다. 민주당이 대구에서는 약해서 제 말빨이 먹힙니다. 중앙에도 목소리 낼 수 있습니다. 동구가 발전하기 위해서는 우리 손주, 자식들 학교도, 우리 며느리 산후조리원도, 우리 어르신들 편하게 다닐 병원도, 우리 힘든 가장들 궁할 때 돈 빌릴 수 있는 서민은행도 다 필요합니다. 수성구는 의료, 달성군은 로봇이라면 동구는 인공지능 개발로 균형을 맞출 수 있습니다. 이를 위해 공항 후적지에 연구중심 시립대학 AI 서비스 육성단지를 반드시 만들어 우리 동구 주민의 30년 먹거리 책임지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이전과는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대파값도 모르는 대통령, 가방 선물 좋아하는 누구 때문인지 찍겠다는 전화도 많이 주십니다. 딱 한 분만 더 선택해 주시면 일할 수 있고, 딱 두 분만 더 선택해 주시면 우리 동구의 미래를 주민들과 함께 신나게 노래할 기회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기호 1번 신효철입니다. 감사합니다.